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바이크 라이프를 책임지는 바이크 닥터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 바로 시작해 볼까요? 혹시 여러분 주말에 큰맘 먹고 강원도나 남해안으로 장거리 투어 다녀온 뒤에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월요일 아침에 일어났는데 내 허리가 내 허리가 아니고 어깨 위에는 곰 세 마리가 아니라 덤프트럭 한 대가 올라가 있는 것 같은 느낌 말이죠. 분명히 즐거우려고 떠난 여행이었는데 집에 돌아올 때는 거의 유격 훈련 마친 이등병처럼 너덜너덜해진 채로 복귀하는 그 기분. 특히 바이크에서 내릴 때 아이고 아이고 소리가 절로 나오면서 허리를 못 펴는 그 처량한 모습. 이거 남 이야기가 아니죠. 사실 많은 라이더분이 엔진 오일은 수만 원짜리 최고급으로 갈고 타이어는 접지력 좋은 녀석으로 꼼꼼하게 고르면서 정작 가장 중요한 나 자신의 셋업, 즉 주행 자세에 대해서는 그냥 타다 보면 편해지겠지라고 생각하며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바이크는 기계지만 그걸 컨트롤하는 건 결국 우리 몸입니다. 자세가 무너지면 피로가 쌓이고, 피로가 쌓이면 집중력이 떨어지며, 집중력이 떨어지면 그건 곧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오늘 저 바이크 닥터가 여러분의 삐걱거리는 관절과 뭉친 근육을 위해 장거리 주행 시 피로를 영에 가깝게 줄여주는 마법 같은 자세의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다음 투어 때는 복귀해서 바로 축구 한 판 뛰어도 될 정도로 쌩쌩하실 겁니다. 자, 채널 고정하시고 지금부터 진짜 꿀팁 들어갑니다. 우선 우리가 가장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핵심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하체는 단단하게, 상체는 유연하게입니다. 이게 말은 쉬운데 실제로 해보면 정말 어렵죠? 자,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아주 빠른 속도로 달리는 바이크 위에 앉아 있습니다. 바람은 여러분의 몸을 뒤로 밀어내려고 하고 노면의 진동은 엉덩이를 타고 척추까지 그대로 전달됩니다. 이때 대부분의 초보 라이더가 하는 실수가 뭐냐면 바이크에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핸들을 꽉 잡는 겁니다. 이른바 데스 그립, death grip이죠. 핸들을 죽기 살기로 움켜쥐는 순간 여러분의 어깨와 팔꿈치에는 엄청난 긴장이 들어갑니다. 이 긴장은 그대로 목으로 올라가고 결국 한 시간도 안 돼서 뒷목이 뻣뻣해지는 대참사가 벌어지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여러분의 니그립 케이니 그립에 있습니다. 바이크의 연료 탱크를 무릎으로 꽉 조여주는 것, 이게 모든 주행 자세의 기초이자 끝입니다. 하체가 바이크와 물아일체가 되어야 상체가 자유로워집니다.
기름통을 마치 첫사랑의 손처럼, 아니 그건 너무 약하네요. 놓치면 끝장나는 생명줄처럼 단단히 붙드세요. 이렇게 무릎으로 바이크를 지탱하면 핸들을 잡은 손에 힘을 뺄 수 있습니다. 손은 그저 핸들 위에 살포시 얹어두고 방향만 지시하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팔꿈치는 마치 물에 젖은 국수 가락처럼 흐물흐물하고 유연해야 노면에서 올라오는 충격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핸들을 잡는 게 아니라 바이크를 무릎으로 타는 겁니다. 자, 이제 엉덩이와 허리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장거리 주행을 하다 보면 엉덩이가 아파서 이리저리 자세를 바꾸게 되죠. 일명 엉덩이 춤을 추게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골반의 각도입니다. 많은 분이 허리를 꼿꼿이 펴고 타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건 의자에 앉아 있을 때 이야기입니다. 바이크 위에서 허리를 너무 꼿꼿하게 쓰면 노면의 충격이 척추 마디마디에 망치질하듯 박히게 됩니다. 반대로 너무 구부정하게 앉으면 허리 디스크에 무리가 가죠. 가장 좋은 자세는 골반을 살짝 뒤로 굴려서 허리에 자연스러운 C자 곡선이 생기게 하는 겁니다. 마치 배에 힘을 살짝 주고 엉덩이를 시트 뒤쪽에 밀착시킨다는 느낌으로 말이죠. 이렇게 하면 바이크의 진동이 허리 전체로 분산되면서 피로도가 급격히 낮아집니다. 그리고 발의 위치, 이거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스텝 위에 발을 올릴 때 발바닥 가운데를 툭 얹어놓는 분들이 많죠? 그러면 안 됩니다. 발가락 끝부분, 즉 앞꿈치를 스텝 위에 올린다는 느낌으로 타야 합니다. 그래야 발목 관절이 쇼바 역할을 해주면서 하체의 충격을 걸러줄 수 있거든요. 또한 이렇게 해야 무릎이 자연스럽게 연료 탱크 쪽으로 붙으면서 니그립이 더 견고해집니다. 만약 발을 팔자걸음처럼 벌리고 타면 공기 저항도 더 많이 받고 무엇보다 하체가 바이크와 따로 놀게 되어 피로가 두 배로 쌓입니다. 발끝은 항상 진행 방향을 향하게 잊지 마세요. 상체로 다시 올라와서 팔꿈치와 어깨의 각도에 대해 깊이 들어가 보죠. 여러분, 주행 중에 거울을 한번 보세요. 내 어깨가 귀밑까지 바짝 올라와 있나요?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엄청난 스트레스 속에서 라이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깨에 힘을 빼는 가장 좋은 방법은 팔꿈치를 살짝 아래로 떨어뜨리는 겁니다. 팔을 쭉 펴지 말고 약간 굽힌 상태를 유지하세요. 그래야 갑작스러운 충격이 왔을 때 팔꿈치가 완충 작용을 해줍니다. 핸들을 잡을 때도 손바닥 전체로 꽉 쥐는 게 아니라 낚싯대를 쥐듯이 혹은 달걀을 쥐듯이 부드럽게 감싸 쥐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장거리 주행 시 손목 터널 증후군이나 손저림 현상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바람 이야기를 안 할 수 없죠. 고속도로나 탁 트인 국도를 달릴 때 우리를 가장 괴롭히는 건 바로 풍압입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릴 때 우리 몸이 받는 공기 저항은 생각보다 엄청납니다. 이 바람을 온몸으로 다 맞으려고 하면 당연히 피곤할 수밖에 없죠. 이럴 때는 자세를 살짝 낮춰 보세요. 바이크의 스크린 안쪽으로 머리를 조금만 집어넣어도 체감되는 피로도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특히 헬멧의 무게가 목에 주는 부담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헬멧이 바람에 흔들리지 않도록 턱을 살짝 당기고 시선은 멀리 두세요. 시선이 가까운 곳에 머물면 목 근육이 경직되지만 시선을 멀리 보내면 전체적인 몸의 긴장이 풀리는 마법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론적인 자세였다면 이제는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바이크 닥터만의 특약 처방을 드릴 시간입니다. 바로 동적 휴식입니다. 한 자세로 계속 가면 아무리 좋은 자세라도 근육이 굳기 마련입니다. 신호 대기 중이거나 차가 없는 안전한 구간에서 틈틈이 몸을 풀어줘야 합니다. 어깨를 뒤로 돌려주고 손가락을 쥐었다 폈다 하며 혈액순환을 도와주세요. 발목도 살살 돌려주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주행했다면 무조건 바이크에서 내리세요. 아직 갈만한데? 라는 생각이 들 때 쉬어야 합니다. 이미 몸이 지친 다음에 쉬는 건 휴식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미리미리 쉬어주는 것, 그것이 장거리 투어의 고수가 되는 지름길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궁금해할 만한 내용들을 문답식으로 아주 명쾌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집중하세요. 질문입니다. 닥터님, 저는 엉덩이가 너무 아파서 젤 시트나 에어패드를 깔려고 하는데 효과가 있을까요? 답변 들어갑니다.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본인의 앉는 위치부터 확인하세요. 시트에 너무 앞쪽에 앉아 있지는 않은지, 혹은 너무 뒤에 있어서 팔이 펴지지는 않았는지 말이죠. 장거리 주행 시에는 시트 중간보다 약간 뒤쪽, 엉덩이 근육이 가장 두툼한 부분이 닿는 곳에 앉는 것이 정석입니다. 그래도 아프다면 그때 보조 장치를 고민하세요. 장비는 보조일 뿐 기본은 자세입니다. 다음 질문. 장거리 탈 때 백팩을 매는 게 좋을까요? 절대 저 추천하지 않습니다. 백팩 안의 무게가 고스란히 어깨와 척추를 누릅니다. 한두 시간이면 몰라도 대여섯 시간 주행에서 백팩은 고문 도구와 같습니다. 짐은 무조건 바이크에 장착하는 사이드백이나 top box 혹은 시트 백에 양보하세요. 내 몸은 오직 바이크를 조종하는 데만 집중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세 번째 질문. 서서 타는 게 허리에 좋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맞나요? 오프로드라면 몰라도 공도에서 장거리 주행 중에 계속 서서 타는 건 오히려 하체 피로도를 높입니다.
다만 노면 상태가 아주 안 좋은 구간을 지날 때나 엉덩이가 너무 저릴 때 잠깐 스탠딩 자세로 근육을 펴주는 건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엉덩이에 피가 통하게 해주는 짧은 스트레칭 정도로 활용하세요. 마지막 질문. 옷차림도 자세에 영향을 주나요? 엄청난 영향을 줍니다. 너무 꽉 끼는 가죽 수트나 바람에 펄럭이는 헐렁한 옷은 모두 적입니다. 옷이 몸을 압박하면 혈액순환이 안 되어 금방 지치고, 옷이 펄럭이면 그 진동이 몸 전체로 전달되어 피로를 유발합니다. 내 몸에 잘 맞으면서도 움직임이 자유로운 기능성 라이딩 기어를 선택하는 것, 그것 자체가 올바른 자세를 만드는 시작입니다. 자, 오늘 저 바이크 닥터와 함께 장거리 주행 피로를 줄이는 자세에 대해 깊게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사소한 습관들이 투어의 즐거움을 깎아먹고 있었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신가요? 오늘 배운 내용을 딱 세 가지만 요약해 드릴게요. 첫째, 기름통을 사랑하는 연인처럼 무릎으로 꽉 잡아라. 둘째, 핸들은 아기 새를 쥐듯 부드럽게 잡아 상체의 긴장을 풀어라. 셋째, 지치기 전에 쉬고 쉴 때는 확실히 몸을 풀어라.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여러분의 다음 투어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에서 가장 편안하고 행복한 여행이 될 겁니다. 바이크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바람을 느끼고 자유를 만끽하는 예술입니다. 하지만 그 예술도 건강한 몸과 올바른 자세가 뒷받침될 때 비로소 완성되는 법이죠. 여러분 모두가 고통 없는 라이딩, 웃음만 가득한 라이딩을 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에 아이고 허리야를 입에 달고 사는 동료 라이더들에게도 널리 공유해 주시고요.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본인만의 피로 회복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처방전 들고 찾아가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안전하게 즐겁게 달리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라이딩 파트너 바이크 닥터였습니다. 니 이시다. 다음 영상에서 더 건강하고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유후!